네, 안녕하세요. 주식 분석하는 남자입니다. 6월 14일입니다. 올해도 차츰차츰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면서 또 이제 하반기가 거의 상반기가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 어제 급락 속에 아침에 일부 좀 증권사들의 신용 담보 이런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아침 한때 코스피 2천억, 코스닥 1,000억 정도 개인의 물량이 또 안타깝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정말 저도 예전에 당했던 경험이기도 하지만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타까운 것 같아요. 자발적인 그런 주식 투자가 아닌 결국 반강제적인 청산이 되는 건데요. 시장의 급락과 종목의 급락이 결국 이런 반대 매매, 즉 담보가 항상 무섭죠. 아파트, 우리나라 주택시장 이런 부분은 워낙 견고하고 탄탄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별로 없다고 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항상 빈번하게 과거에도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금융위기나 아니면 미국의 신용강등, 남유럽 위기, 중국발 무역전쟁 이럴 때도 항상 발생했었던 이슈긴 한데요. 2020년 초 코로나 이후에 많이 들어왔던, 그 어느 때보다 많이 들어왔던 개인들의 유동성이 또 이렇게 또 최근 들어서 금리가 올라가면서 예금으로 빠지고 그리고 주식시장을 떠난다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투자자라면 어쩔 수 없는 그런 항상 이런 위기 속에 대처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될 텐데요. 최근 뉴스들을 읽어보거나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자이언트 스텝, 이게 사실 제가 종목을 작년에 한번 올렸던 그런 코스닥에 상장된 종목이기도 합니다. 메타버스 관련주였고, 근데 이 자이언트 스텝은 금리 인상, 흔히 말하면 25bp, 그쵸? 0.25%가 아니라 50 이상 75가 지금 연준에서 이번 주 금리 FOMC에서 나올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사실 나온 내용인데, 네이버 주식 게시판 가보면 이거 자이언트 스텝이 미국에서 나온다 그러면서 진짜 농담 삼아 적는 건지 주식을 정말 문외한이라서 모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불상사가 없기 위해선 우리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항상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런 건데, 좀 상당히 무지하게 들어오신 투자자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정말 우리가 조금은 개선을 해야 되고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안타까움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최근에 들어서 이번 주만 해도요, 그쵸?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목요일 금요일처럼 느껴질 정도로 정말 피곤한 그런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뿐만이 아니라 밤사이 미국 증시가 나스닥도 거의 5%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어제 우리 블랙 먼데이를 경험을 했죠. 오랜만에 코스닥이 거의 5% 가까이 하락했고 코스피도 2500선을 오늘 또 내주기도 했습니다.
자, 6월 FOMC 이제 전야인데요. 자이언트 스텝 이제 그 연준의 연말 기준금리 목표가 3% 정도 아래였는데 뭐 3.5%를 넘어가는 뭐 빅 스텝, 흔히 말하는 50bp가 아닌 75bp, 뭐 일각에서는 진짜 100bp 한 번에 1%를 올릴 거다 이런 얘기도 나오면서, 그쵸? 남은 FOMC가 올해 하반기에 금리를 올리면은 뭐 연준의 기준금리가 3.5% 이상이 될 거다 이런 전망까지 지금 나오면서 채권금리도 급등을 하고요. 단기채가 더 많이 급등을 했고 시장의 공포감을, 즉 뭐 꼭 나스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업종을 다 때려 맞는 것 같아요. 게다가 최근에 코인 이슈도 있었죠. 그쵸? 뭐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테라 여러 가지 것들, 주식, 채권, 암호화폐가 전방위적으로 급락을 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소비자 물가 지표를 5월 지표로 봤었을 때 여전히 잡히지 않고 있고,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미국의 다들 투자자가 바라보는 이런 긴축 사이클도 전혀 완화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이 매크로 환경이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뭐 기업의 가치, 펀더멘탈 이런 것들이 전혀 그냥 무시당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투자한 기업은 멀쩡하고 이익도 줄지 않고 2분기 실적도 잘 나올 텐데 주가가 떨어져요. 이해가 안 돼요. 이러신 분들도 주식을 오래 하시지 않은 분은 당연히 이해 안 가실 수 있겠지만, 수급과 공매도 그리고 이런 매크로 환경들이 일시적으로 그런 기업의 가치를 훼손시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공포, 즉 공황의 기운과 모든 시장의 매도세가 그 가격을 왜곡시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자기 갈 길을 나중에 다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뻔한 얘기를 오늘 드리려는 게 아니라 주식 투자가 망하지 않는 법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내일 뭐 반대 매매가 엄청 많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구독 잘 부탁드리고요. 네, 최근 일주일간 미국 증시를 잠깐 살펴보면요. 이게 일주일간 5일간 거래 영업일수로 했는데, 우리가 아는 마소, 애플, 구글, 아마존, 테슬라, 야, 지금 그리고 심지어 에너지주까지 이번 주까지 하니까 다 빠졌습니다. 그죠? 여기 잠깐 오른 거 뭐 하나 보이고 몇 개 아주 조그만 시총을 차지하나, 이 그래프 사각형의 크기가 시총이잖아요. 그냥 전방위적인 업종을 다 때려 맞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쵸? S&P 지수가 3일 만에 거의 10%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올해 최고 성과를 보였던, 그쵸? 유가가 오르면서 에너지 이 업종마저도 사실 타격을 피해가지 못했고, 채권도 아까 금리가 올라가면서 투매도 가속화됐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그쵸? 이런 것들 전부 다 급락세를 면치 못했던 최근 일주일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주에 심각했고요.
올해 YTD를 계속 주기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삼성전자 25% 손실 크지 않습니다. 미국 증시만 보더라도 미국의 정말 시가총액 큰 우량 기업들도 심지어 시가총액 1위가 애플에서 뭐 엑슨모빌로 지금 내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애플마저도요. 그쵸? 25% 떨어졌습니다. 테슬라는 무려 38% 올해 YTD로 떨어졌어요. 일부 제약업종 그리고 에너지업종은 올해 상당히 선방을 한 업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섹터라고. 비트코인과 채권 투자는 어땠을까요? 그쵸? 22년이 여기 정도니까 여기 거의 뭐 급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5만 달러 이상에서 지금 2만 달러 초반이다 보니까 뭐 이게 10,000달러 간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비트코인은 채굴 가격도 안 나오는 가격이다 이런 걸로 오늘 뭐 가격을 좀 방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글쎄요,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에서 좀 문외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이 투자는 괜찮았냐? 그렇지 않았다는 거고요. 채권은 괜찮았냐? 이게 금리잖아요. 채권은 금리와 가격이 완전히 반비례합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가격이 내려가죠. 금리가 내려가야지. 그동안 저금리 시절에 채권과 주식이 좋았던 건 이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이고, 미국채 10년물이 3.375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요. 심지어 짧은 단기물 2년물도 3.3% 레벨을 올라갔습니다. 얼마 전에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었는데 또다시 역전될 위기에도 지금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지금의 하락세가 2020년 초 코로나, 그쵸? 급락했을 때 대유행과 비슷한가? 글쎄요. 그때는 이제 유동성이 원래 펼쳐져 있는 시기였고, 금리도 뭐 2% 좀 레벨이 안 된 상황에서 연준이 급격하게 흔히 말하면 지금 자이언트 스텝의 반대로 내렸던 시기고요. 그러면서 유동성이 펼쳐졌던 시기고, 지금은 금리를 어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올리고 있는 반대 국면이겠죠. 시장의 반대 국면인데, 이 대유행 당시와 비슷한가를 봤을 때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 지금은 약간 그 공황의 기운, 즉 흔히 말하면 스태그플레이션, 뭐 경기 침체, 디플레이션 이런 거에 대한 공포감이 너무 시장을 지배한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 침체 불길을 부채질하고 있는 것이 결국 인플레이션인데, 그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기 위해서 연준이 계속 입김을 작용하고, 그쵸? 긴축을 하고 있지만 이 연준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시장이 돼버린 그런 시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올해 성장주가 많이 다쳤다고 하지만, 그렇죠. 에너지 업종 아까 보여드렸지만 일부러 보여드린 건데, 가치주는 성과가 괜찮았냐? 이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덜 빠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치주를 갖고 있어서 다치지 않았다? 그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S&P 지수가 나스닥 고점 대비 33% 하락했고요. S&P도 지금 24%인가 3% 정도 이제 하락했는데요. 베어마켓으로 진입한 거죠. 사실상 지수로 보면 진입했고요.
이제 데이 트레이더, 저는 이 역할을 못하고 저는 이런 능력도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좀 매일 짤짤이 하시고 먹고 하루에 몇 프로 먹고 빠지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지금 같은 변동성에 또 현금 오늘 갖고 있다가 오늘같이 뭐 어제 오늘 급락해서 밑에서 잡고 위에서 팔고 다시, 그쵸, 현금 포지션 넘어가고, 이런 분들이 무한 물타기 전략이 뭐 빠지면 사세요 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주식 투자는 해본 적도 없고 그게 진짜 현실 가능한 것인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2011년 8월에 코스피가 2280인가요? 여기서 1600을 간 적이 있습니다. 이게 가는데 얼마 걸렸을까요? 3일밖에 안 걸렸어요. 2011년에 투자를 안 하신 분이 이 채널 구독자분의 대부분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8월 1, 2, 3, 7월 31일이 주말이었고 미국의 S&P 500 지수가 S&P 500에서 미국의 국가 등급을 신용등급 두 단계 낮췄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때 물론 피그스라는 남유럽 위기도 있었는데 이때 코스피가 정말 급락을 했고 웬만한 종목이 다 하한가였어요. 지금처럼 30% 위아래가 아니고 15% 시절이긴 한데, 제가 이때 레버리지를 뭐 제 개인 경험입니다. 많이 쓰고 있었고, 이때 제가 투자했던 종목이 뭐 흔히 말하는 삼성의 어떤 계열사 대기업도 있었고 뭐 CJ도 있었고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었는데, 이 레버리지의 위험성을 저도 간과했었습니다. 벌 때 이때 상반기 때 한 4월에, 그쵸, 상반기 4월 막 이때까지 되게 좋았던 시기도 해요. 흔히 말하면 차하정, 자동차, 화학, 정유 이런 cyclical 업종이 되게 좋았었고, 제 레버리지로 그때 그런 것들을 많이 먹었었던 시기인데, 결국에 이때 한 방에 또 몇 달이 아니라 3일 만에 당했던, 창피하지만 솔직한 마음으로 경험 삼아 얘기 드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오늘 얘기 드렸던 포인트는 이거예요. 주식으로 망하지 않고 이 세계에서 떠나지 않고 어쨌든 우리는 경제적 자유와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한 건데, 코로나 이후에 유동성 국면만 경험했던 분들은 이 시장이 너무 어렵다. 물론 다 어렵습니다. 저는 안 어렵냐? 아닙니다. 제가 뭐 고수도 아니고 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까 이런 말씀, 뭐 야 이렇게 많이 떨어지니까 나는 해피해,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 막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 나중에 그분들이 해피할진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근데 이 레버리지 투자자는 정말 힘든 시기예요. 제가 이걸 많이 경험을 해봤고 정말 크게 다쳐봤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정직하게 말씀드리지만, 좋은 회사와 좋은 기업을 가지고 있어도 이 레버리지, 이 지금 같은 시장이 나오고 이런 베어마켓이 나오면요 못 버팁니다. 결국 저는 그게 탐욕과 과신이라는, 내가 좋은 종목을 정말 잘 찍어냈고 이거는 무조건 돈을 벌 수 있어. 근데 거기 레버리지 풀 베팅하고 진짜 막 이런 것들이 시장에 대한 어떤 리스크를 간과를 못하면서 있으면은 주식 투자는 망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2011년 이 8월을 실질적인 경험을 이렇게 창피하지만 말씀드리는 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같이 유동성이 풀렸던 2020년 초기에는 레버리지는 자산의 증식 속도를 막 레버리지만큼 당연히 부스터샷 같은 존재였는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그쵸? 완전 할랄 타오르는 완전 기름을 붓는 꼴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오늘 장 끝나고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제 상당히 많이 하락했죠. 오늘 만약에 아침에 하락하는 정도로 하락했으면 내일 이거 진짜 쏟아져 나왔을 텐데, 오늘도 개인의 매매 형태를 보면 아침에 아까 제가 실내로 코스닥이 1,000억 매도가 나왔다고 했잖아요. 이거 반대 매매. 그랬다가 거의 줄었었어요. 한 100억까지인가? 장중에. 뭐 종가는 한 400억 정도로 이렇게 마감인가 한 걸로 지금 기억하는데, 이 개인들이 이 반대 매매 나간 사람들이 또 사기도 했겠지만 또 신규 개인이 신용 막 이렇게 들어왔을 겁니다. 반대매매가 멈춰야 시장의 바닥이다, 보통은 단기 바닥이다, 이런 많이 증권사에서 표현도 하기도 했는데요. 내일 그런 바닥일까요? 글쎄요. 얼마 전에 FOMC의 어떤 QT나 이런 것들 제가 말씀드리면서 6월 FOMC 전망, 뭐 CPI 물가지표 이런 거 말씀드리면서 최소한 달러 강세, 지금은 긴축 장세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유가나 에너지, 뭐 그쵸? 이런 인플레가 심하고 이런 것들이 심하기도 하지만 결국 신흥국 우리나라 입장에서 외국인이 들어와 줘야 되고, 개인 같은 경우 지금 이런 물량, 이런 수급의 문제점도 있지만 개인 계속 떠나게 돼서 코로나 때처럼 개인의 시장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외국인이 되게 중요한 시장이 될 거거든요. 근데 달러 강세다 보니까 오늘도 원화가 급등하고 또 1280원대 후반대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외국인이 계속 이탈되는 거예요. 이게 멈춰줘야 됩니다. 이게 멈춰줘야 돼요. 일단은. 물론 코스피의 영업이익, 뭐 코스닥의 영업이익, 기업의 이익, 이런 기본적인 펀더멘탈 되게 중요한데 수급을 돌리기 위해서는 결국 달러 강세가 멈춰야 되는 거고요. 내일 반대매가 진짜 만약에 쏟아져 난다. 저는 그렇게 많이 안 쏟아져 날 것 같아요. 오늘도 스탠스를 보니까. 내일 만약에 오늘 밤 FOMC 결과에 따라서 또다시 뭔가가 급락이 나왔다? 그럼 내일 모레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게 단기 바닥을 분명히 잡을지 모르겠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가 만약에 흔히 말하는 아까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주식은 지금 오늘 내일 반대매 쏟아지 사는 게 아닙니다. 뭐 트레이더들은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진정한 바닥을 좀 보고 싶고 V자로 반등은 못하겠지만 지금 이런 반등이 이제 나올 거라고 저는 L자형 반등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좀 매크로가 좀 안정되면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때 사는 것보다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서 사는 게 좀 더 안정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때는 다시는 신용을, 그쵸? 다시 신용을 안 쓰라는 게 아니에요. 최대한 자기가 관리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으면은 쓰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베어마켓에서는 쓰면은 계속 이자 비용, 그쵸? 이런 것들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본인한테 손실이다 보니까 이것만 안 하면 저는 주식 투자는 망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진짜 잡주, 그쵸? 뭐 상폐되는 종목, 테마주 이런 거 건드리진 않나 정석대로 하면은요, 이 레버리지의 그런 위험성만 잘 관리한다면은 시장은 결국 다시 되돌릴 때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 이거 계속 얘기 드리기 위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마무리를 좀 드리면서 말씀드리려는데, 뭐 FOMC에서 빅 스텝을 한다, 자이언트 스텝 한다 이런 얘기 드리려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시장에서 그 망가지는 이유는 경기 침체가 아니에요. 무분별한 신용 확대, 그쵸? 투자 기회를 만드는 두 가지 필수 요소가 있는데 이 하워드 막스가 얘기했거든요. 그쵸? 결국 경기 침체가 투자자를 망하기도 하지만 첫 번째가 큰 게 오히려 신용, 그쵸? 신용의 무분별한 확대, 이런 표현을 했었습니다. 즉 강세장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같은 유동성 장세에서 최대의 도박으로 최대의 이익을 얻은 사람들이 이번에 더 세게 분명히 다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제가 잘났다는 게 절대 아니고요. 저도 그런 경험을 했다고 아까 솔직히 말씀드렸었고, 그 무서움을 한번 경험한 사람은 또다시 그 경험을 물론 할 수도 있겠지만 조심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경험이 없으셨던 코로나 이후에, 그쵸, 레버리지의 그런 어떤 그 이익을 얻었던 분들께서는 그런 경험이 제대로 있었던 하락장이 그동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장이 더 힘들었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힘내시고요. 살아있으면 결국 기회는 옵니다. 뻔한 소리일 수 있는데 주식 투자는 분명히 기회가 다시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제가 2007년, 8년 그리고 2011년, 뭐 2018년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변동성이 왔었던 시기를 다 경험도 했었지만 결국 주식 투자라는 게 그렇습니다. 뭐 삼성전자 지금 6만전자 깨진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삼성전자도 진짜 6만원이 깨지면 저는 충분히 사볼 구간인 것 같아요. 이제 그게 물론 시기적으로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급격히 올라가는 구간은 아니겠지만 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우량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기회가 되는 가격이 지금 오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아까 미국의 빅테크 기업도 이렇게 빠졌는데 삼성전자만 빠진 거 아닙니다. 오히려 삼성전자 많이 선방을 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오히려 우량주 갖고 계신데 레버리지 때문에 반강제적 청산 되시는 분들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들 잘 관리하실 수 있는 분이면 오히려 삼성전자 같은 기업은 저는 현금으로 사서 배당도 갖고 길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고, 제가 제 채널에서 말씀드린 약간 스몰 캡이나 좀 성장 위주, 좀 작은 시가총액 작은 종목들, 좀 upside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신용을 이용하더라도 정말 강세장이 됐을 때 이용하는 거지, 그게 아니라면은 그런 부분을 잘 관리하시는 그런 위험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런 이번에 소중한 경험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사실 일주일에 영상을 뭐 두세 번 올리면서 종목 위주로 많이 올리려고 했는데요. 뭐 자이언트 스텝이다, 누구는 75bp다, 50bp다 하면서 뻔한 얘기들을 하시는데, 그거 얘기해서 그럼 연준이 50bp 인상하면 시장이 올라가고 75bp 인상하면 100bp 인상하면 인플레이션께서 이렇게 강력한 긴축을 썼으니 시장은 이미 이 패를 다 알고 있으니 이제 시장은 다 반영됐으니까 하락을 멈출 것이다. 이런 전망은 아무도 못합니다. 다들 그렇게 얘기하고 증권사에서 일부 그렇게 얘기도 하지만 미래를 매크로를 시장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게 점지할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고, 저는 그 누구도 그걸 맞췄다고 하는 사람은 저는 사기꾼이라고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우리는 전망을 얘기하는 거지 예측해서 내가 맞았다? 이런 표현은 사실 옳지 않은 것 같아요. 기업도 제가 소개해야 하지만 제가 어느 시점이 가격이 싸다 비싸다 그냥 정량적인 지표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 가격대 지금 제가 오늘 영상을 뭐 대주전자재료를 엊그저께 올렸지만 그 시기에 사라는 건지 팔라는 건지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이런 좋은 기업이 있으니 좀 길게 보면은 앞으로 성장성을 봤을 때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거지, 제가 그날 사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왜냐 그날 샀었으면 또 이틀 뒤에 오늘 같은 가격에 저가에 샀었으면 더 충분히 싸게 샀을 수 있겠죠. 근데 또 만약에 내일 하락한다, 언제가 저점이다, 그건 저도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걸 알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이미 부자가 됐을 거고 제 유튜브도 사실 볼 필요도 없을 거고 주식 투자가 왜 필요하겠어요. 그런 분들께서 신의 영역에 이미 있으신 분들인데, 그죠? 로또도 다 번호를 맞힐 수 있는 분이 아닐까, 감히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강조 쉽게 드리고 싶은 말은요, 결국 그죠? 위험관리. 지금 이미 주식이 많이 물려 계시겠지만 레버리지가 여전히 높다 하시는 분은 좀 아프시겠지만 레버리지의 그런 위험 관리를 충분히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지경까지 조정하시고 시장을 다시 대비하시면은 그 실패의 경험이 다시 좋은 투자에, 그렇죠? 성공의 경험으로 분명히 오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좋은 종목만 찾아내서 투자를 하면 다시 기회는 분명히 찾아올 거라고 용기를 가지시고 지금 장 모두가 힘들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학개미, 동학개미, 뭐 펀드 매니저 다 소용없습니다. 뭐 롱숏 하시는 분 숏을 잘해서 벌었다 이러신 분들 일부 있지만 사실 우리는 long bias, 흔히 말하는 그렇죠? 주식을 사서 올라가 이제 먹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모두가 힘든 시기라는 거, 그리고 아까 채권, 비트코인 이런 분들도 다 같이 힘든 시기라는 거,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힘을 내시고 다 먹는 거 잘 드시고 이 시장을 잘 이겨나시면은 또 다른 기회가 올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